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일상으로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누가복음 8장 26절에서 39절 말씀인데요. 후반부 말씀만 저희가 함께 같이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검정색을 읽어볼 테니 여러분들께서 그 다음 주황색깔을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일어난 그 일을 보러 나왔다. 그들은 예수께로 와서 귀신들이 나가버린 그 사람이 옷을 입고 제정신이 들어서 예수의 발 앞에 앉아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였다.
처음부터 지켜본 사람들이 귀신 들렸던 사람이 어떻게 해서 낫게 되었는가를 그들에게 알려주었다.
그러자 거라사 주위의 고을 주민들은 모두 예수께 자기들에게서 떠나달라고 간청하였다. 그들이 큰 두려움에 사로잡혔기 때문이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배에 올라 되돌아가시는데
귀신이 나간 그 사람이 예수와 함께 있게 해달라고 애원하였으나 예수께서는 그를 돌려보내시며 이렇게 말씀하셨다.
당신의 집으로 돌아가서 하느님께서 당신에게 하신 일을 다 이야기하십시오. 그 사람이 떠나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일을 낱낱이 온 읍내에 알렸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현재 윤석열 씨를 탄핵시킨 다음에 우리가 가져가야 할 과제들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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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데 두 번의 광장에 거쳐서 사회 대개혁 과제라고 하는 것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크게 12개 의제가 있고 119개 과제로 정리되어 있는데요. 12개 의제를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1번은 다시 민주공화국 시민이 주인이 되는 세상. 2번 정의로운 경제와 민생이 안정된 사회. 3번 평화, 주권, 역사 정의가 실현되는 사회. 4번 기후위기 넘어 정의로운 생태사회. 5번 모두의 행복한 삶을 위한 돌봄 중심 사회. 6번 좋은 일자리와 보편적 노동권이 보장되는 사회. 7번 생명 안전이 지켜지는 세상. 8번 모두의 존엄과 공존을 위한 성평등 인권 사회. 9번 언론, 정보통신, 문화의 공공성과 표현의 자유가 보장되는 사회. 10번 식량 주권과 먹거리가 보장되고 지역이 살아나는 세상. 11번 교육과 청소년, 청년의 삶의 평등을 여는 세상. 그리고 특별과제로 내란의 완전한 종식과 헌정 질서 회복, 이렇게 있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얼마 전에 기쁜 소식이 하나 들어왔었는데요. 기사 제목이 제 마음 가운데 아주 오래 남았습니다. 이런 기사 제목입니다. 어젯밤 대남 대북 확성기 방송 소리가 들리지 않아 정말 잘 잤습니다. 라고 하는 제목이었습니다. 이 기사 제목을 보는 순간 약간 코끝이 찡해지기도 했습니다. 접경 지역 주민들이 얼마나 긴 시간 불안과 또 소음으로 인한 고통 가운데 있었을지 잘 상상이 되지는 않습니다. 헤아릴 수는 없지만, 그리고 또 세계 곳곳에서 현재 일어나고 있는 전쟁 한복판 그리고 학살이 이뤄지고 있는 그 가운데 어떤 상황일까 감히 짐작해 볼 수 없지만 그 학살과 전쟁이 즉각 중단되도록, 그리고 한반도의 평화 역시 바로 종전선언이 되고 평화로 나아갈 수 있도록 연대해 가야 되겠구나라고 하는 마음을 다시금 갖게 되었습니다. 6.15 남북 공동선언 25주년을 맞아서 이재명 대통령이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북에 대한 소모적 적대 행위를 중단하고 대화와 협력을 재개하겠다라고 밝혔고, 또 중단된 남북 대화 채널을 신속히 복구하고 위기 관리 체계를 회복하겠다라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 저는 이 땅에 사는 한 사람으로서 일단 안도의 한숨을 내쉴 수 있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정말 최소한의 어떤 평화를 향한 어떤 일종의 국가적 행보를 정말 너무너무 오랜만에 목도한 것 같은 느낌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실이기도 하고요. 지난 5월 말 정명님과 함께 방콕에 다녀왔습니다. 포용적인 교회, 퀴어 성소수자를 환대하는 교회 공동체에 아시아 지역 각지에 70여 명이 모여서 하나님의 사랑이 모두에게 열려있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들을 계속해서 함께 서로 확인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필리핀, 일본, 중국, 홍콩, 대만, 태국, 그리고 한국. 한국은 정명님과 저밖에 없었습니다. 다양한 삶의 자리를 가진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저는 사과를 했어야 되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바로 K방위산업, 한국의 무기 수출 때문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이제 프로그램 끝난 다음에 함께 이야기 나누는 가운데 최루탄도 물대포 차량도 전부 한국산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너무 얼굴이 뜨거워졌습니다. 너무 창피했고 너무 참담했습니다. 한국의 시민사회와 종교계가 한국에서도 무기 수출을 반대하고 있다. 그리고 평화를 위해서 함께 쌓아가고 있다고 앞으로도 정말 함께 끝까지 연대해 가겠다고 하는 말을 전달을 했긴 했습니다만 그 말을 하는 스스로가 정말 너무나도 부끄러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누가복음 8장 26절부터 39절까지의 이야기를 떠올리게 됩니다. 예수님의 일행이 거라사라고 하는 지역에 도착을 하는데요. 이 거라사라고 하는 지역은 로마의 식민도시 데카폴리스, 성서에서는 데가볼리라고 나오는데 그 지역, 그 가운데 지역입니다. 로마의 식민 체제와 그 문화가 그 어떤 지역보다 깊게 배인 지역이었습니다. 그 거라사 지방에 살던 한 사람의 이야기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내용입니다. 그 사람은 더 이상 자기 집에서 살지 못했던 것으로 보이고 옷조차 입지 못했던 것으로 보이고 무덤에서 살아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의 삶은 무언가 무너진 상태로 보였습니다. 쇠사슬에 묶여 있었고 때로는 그 쇠사슬마저 끊고 광야로 내달리곤 했다고 했습니다. 그 사회와 공동체가 그 사람이 겪었어야만 했던 그에게 가했던 폭력 혹은 억압, 배제의 결과로서 나타난 그의 삶의 여정이었습니다. 그 사람의 어떤 상황은 전쟁이나 집단적 트라우마 속에서 살아남은 존재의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만났을 때에 그 사람이 고함을 지르면서 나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라고 외칩니다. 예수님과 그 일행들이 다가옴조차 위협처럼 느낄 만큼 그는 아주 깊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님은 그 사람 안에 있는 군대라고 하는 이름의 귀신들을 쫓아냅니다. 그리고 그에게 다시 옷을 입히고 예수님의 발 앞에 그 사람이 앉게 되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예수님 당신을 따라가고 싶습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했지만 예수님은 당신의 집으로 돌아가십시오. 그리고 하느님께서 당신에게 하신 일을 이야기해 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돌려보냅니다. 이 말씀은 여러 가지를 상징해 주는데요. 이 사람의 일종의 회복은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서 공동체와 함께 살아가는 여정의 한 디딤돌로 보입니다. 물론 어떤 전쟁 혹은 어떤 폭력 혹은 폭압을 겪었던 그 이전으로 돌아갈 수는 없지만 전쟁이 종식된 후 어떤 일상으로 돌아가는 것 혹은 그 가운데서도 어떤 평화의 어떤 조각들을 찾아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무덤이 아니라 집으로 돌아가게끔 만드는 그 무언가로 읽혀집니다. 옷을 입고 이름 없는 군중이 아니라 어떤 자기 존재로서 살아가게끔 하는 어떤 한 발자국으로 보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무기력하거나 혹은 파괴된 어떤 삶을 소위 정상이라고 하는 어떤 상황으로 뭔가 이렇게 우겨넣거나 복귀시키는 그런 지점이라기보다는 트라우마를 지나온 이들 혹은 트라우마를 지니고 동행하는 이들을 그 사람들이 그 사람이 스스로 말하고 연결되고 또 증언할 수 있도록 새로운 일상의 자리를 예수님께서 열어주셨다라고 보입니다. 우크라이나, 팔레스타인, 이란 등지에서 오늘 오전에도 미국이 이란에 폭격을 가했다라고 하는 소식이 이어졌는데요. 전쟁과 학살이 이어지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그런데 K방위산업, 한국의 방위산업은 오히려 호황이라고 합니다. 무기산업은 피를 먹고 자란다라고 하는 말이 있다지요. 전쟁이 벌어지고 세계가 더 위험해질수록 무기산업은 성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각 나라들은 폭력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무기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소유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전쟁 없는 세상에 따르면 실제로 우리나라 국내 무기 수출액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전에는 2021년에는 73억 달러, 약 9조 원이었는데 2022년에는 173억 달러, 약 23조 원으로 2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문제는 한국이 무기를 수출하고 있는 나라들 중에서 74%의 나라들이 분쟁 중이거나 독재 혹은 인권 탄압이 심각한 국가들이라는 점입니다. 예멘 내전, 미얀마 민주화 시위, 스리랑카와 방글라데시 반정부 시위 등의 현장 곳곳에서 아시아와 세계 곳곳에서 한국산 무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2019년부터 2024년 상반기까지 한국은 최루탄만 하더라도 473만여 발을 수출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 가자지구에 집단 학살을 자행하고 있는 지금도 한국은 최소 128만 달러, 약 16억 원 상당의 무기를 이스라엘에 수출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계 10위의 무기 수출국인 한국입니다. 우리나라는 전쟁과 분쟁의 공모자입니다. 한국은 베트남 전쟁 당시 전쟁 범죄를 저지른 국가이고 지금 현재 베트남에서 피해 생존자분께서 현재 한국으로 와서 사과와 그리고 마땅한 배상을 요청하고 계시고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이따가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트남 전쟁 당시 우리가 전쟁 범죄를 저질렀던 역사가 있고 이제는 아시아와 전 세계의 어떤 분쟁과 전쟁이 학살에 책임 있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안전한 일상으로 되기까지는 사실 넘어야 할 산이 너무나도 까마득하게 여겨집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평화를 향한 어떤 여정들, 싸움, 투쟁들은 멈출 수가 없습니다. 매년 증가하는 연합군사훈련이나 전쟁연습, 무력 과시가 너무나도 여러분 잘 알다시피 한반도나 어떤 이 땅을 살고 있는 우리 모두의 어떤 긴장을 높이는 것을 알고 있고 전쟁 위기를 고조시킬 뿐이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평화는 무기로 살 수 없습니다. 군비 축소, 대화, 협력과 같은 어떤 평화적인 방법만이 평화를 실현할 수 있는 한 발 한 발이라고 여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씨앗을 심기를 멈추지 말기를 제안합니다. 이미 그렇게 한 발 한 발 내딛어 가고 계시는 성도님들이시지만 우리가 돌짝밭이든 가시덤불밭이든 좋은 밭이든 가릴 수가 없습니다. 사실 좋은 땅만을 우리가 가려서 씨앗을 심을 수 없듯이 어떤 땅에 어떤 열매가 맺을지 모르고 가시덤불밭에서 정말 크고 넓은 그늘을 나눠줄 수 있는 나무가 자라날지 우린 사실 모릅니다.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말할 용기를 주시고 서로를 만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기를 기도를 합니다. 전쟁 없는 세상, 학살이 즉각 중단되는 날이 지금 즉각 오기를 우리가 함께 마음 모아가면 좋겠습니다. 전쟁에서 평화로 나아가는 일상으로 거라사의 광인이라고 하는 그런 명칭이 없어지도록 트라우마로 고통당하는 이들의 일상이 일상으로 한 발씩 조금씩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연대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잠시 침묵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